아, 재밌겠다 해서 왔는데 하고 나중에 한 이 학기쯤 되면 신입생들이 도서관 앞에 쭉 모여 있을 거예요. 막 모여 앉아가지고 막 욕을 하고 막
어. 학과를 부탁해.
부탁해.
아, 잘하시네요.
아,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사람은 달라졌는데 옷은 그대로죠? 맞아요. 아까 약학과랑 똑같은 시간에 똑같은 장소에서 촬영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두 번째 시간이 됐고요. 그 이비즈니스 학과의 박지원 학우님 모셨습니다. 간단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이비즈니스 학과에 재학 중인 일구학번 박지원이라고 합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사실 저희가 아주대학교에 여러 가지 학과가 있잖아요. 근데 이제 흔하게 말하는 수학과, 물리학과라던가 아니면 공대, 아니면 인문계열도 국어국문학과, 경영학과, 경제학과, 사실 다른 학교에도 있을 법한 전공들이 많이 있는데 제가 이비즈니스학과라는 거를 안 지가 얼마 안 됐어요.
네네. 네네.
저도 이제 이비즈니스학과를 작년에 처음 알았어요. 이게 동아리 회장을 하면서 부회장이랑 총무 친구가 둘 다 이비즈니스학과였거든요.
어, 네. 어,
간단하게 이비즈니스학과가 뭐 하는 학과인지 하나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일단 저희 아주대학교 이비즈니스 학과는 디지털 기술이나 아니면은 데이터 분석을 활용하는 이제 경영학에 대해서 배우고 있는 네, 그런 전공 학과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경영대학이지만 뭐 기존의 재무나 뭐 인사, 뭐 마케팅, 이알피 이런 것뿐만 아니라 이제 여타 R, 뭐 파이썬 같은 프로그래밍 언어부터 뭐 다른 뭐 데이터베이스 뭐 이런 것들까지 다 다루고 있습니다.
이과 <laughs> 문과인가요?
사실 문과인데 저도 이제 친구들 만나면 그런 얘기를 맨날 해요.
이과인가요?
나는 문과니 이과니 하면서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러니까 앞서 말했던 직무 같은 경우는 저도 이제 인사계열도 약간 관심을 가진 적이 있어가지고 뭐 인사 쪽 들어보면은 어?
네네.
문과인가 싶은데 갑자기 R 파이썬이니까 이제 제 수학과에서 통계 때문에 R을 엄청 많이 쓰거든요.
아, 맞죠, 맞죠. 네.
갑자기 익숙한 단어들이 나오면서 어? 이게 문과인가 이과인가라는 생각이 들긴 했어요.
어, 맞아요, 맞아요.
어, 네, 혹시 지원님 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되시나요?
저는 엠비티아이가 이엔티제이입니다.
예, 혹시 너무 뜬금없긴 한데 물론 엠비티아이가 무조건 믿는다 이건 아니지만 엠비티아이랑 본인의 학과의 연계도 내가 이 엠비티아이를 가지면서 학, 학과의 역량, 그쵸 그쵸.
네네. 네. 연계도. 아, 학과에 영향, 진학한 게 영향이 있었느냐?
아, 네, 맞아요.
저는 아, 이게 엠비티아이에 대해서 부정적이게 생각하는 사람도 많지만 저는 살짝 믿는 사람으로서 저는 학과 진학이 좀 영향이 있었다고 생각해요.
어,
왜냐하면 이엔티제이 특성을 제가 읽어봤었거든요.
네네네.
읽어보니까 좀 더 자기 주도적이고 자기가 하고 싶은 게 분명하다라는 특성이 있더라고요. 근데 경영대학 특성이 그, 거기랑 이제 또 맞아 떨어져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본인이 하고 싶은 꿈이나 이런 경영학적인 부분에 경영인으로서 하고 싶은 일이 분명히 있는 친구들이 많이 진학하기 때문에 저는 이엔티제이랑 좀 연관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그러니까 아까 뭐 다양한 인사랑 경영, 재무 이런 쪽으로 간다고 했는데요.
네네.
혹시 학과를 졸업하면 진로도 이와 비슷할까요?
이제 좀 저희는 그래서 장점이 거기에 또 좀 접목이 되는 것 같아요. 이제 기존의 경영학적인 부분 외에도 뭐 다른 이과적인, 소위 말하는 그냥 이과적인 성향의 그런 것들을 같이 공부하고 배우다 보니까 이제 진로도 당연히 뭐 기존에 있던 경영학적인 뭐 마케팅이나 뭐 인사나 이런 거 활용해서 진로를 가시는 선배님들도 계시고, 반대로 어, 난 문과인데 왜 개발 쪽을 가시지 하는 느낌으로 이제 가시는 선배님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음, 아,
그래서 저희는 좀 선택의 폭이 다양한 것 같아요.
아, 아, 자, 개발 쪽으로 가시는 분도 많이 있군요, 생각보다.
이제 데이터 분석 개발이라기보단 데이터 분석 쪽의 그런 학문들을 많이 배우다 보니까 어?
네네.
나 이과 아닌 줄 알았는데 이게 맞네 하고 이렇게 좀 늦게 깨닫고 공부하시는 분들이 네, 그래서 생기는 것 같아요.
사실 아까 앞에서 잠깐 얘기했지만 경영 경제학과는 뭔가 많은 학교에서 있잖아요.
네.
근데 하필 이런 이비즈니스학과라는 생소한 학과를 선택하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
음, 진학의 이유가 되는데 이제 경영학과에 대부분 진학하시는 분들이 가는 이유가 아, 나는 비즈니스맨으로서 뭔가 정말 기업에 중요한 일을 해보고 싶다 그런 로망을 가지고 진학을 하시잖아요.
음, 그쵸, 그쵸.
그런 것도 저도 마찬가지로 혼자 고민을 하고 있다가 어 그러면 어떤 것을 공부하지라고 생각해서 봤는데 어, 조금 모호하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럼 내가 어떻게 좀 더 구체적으로 내 꿈에 다가갈 수 있을까를 고민했을 때 어, 이 비즈니스 학과의 커리큘럼이 좀 도움을 주겠다라는 판단이 들어서 저는 그렇게 진학을 했던 것 같아요.
음, 아, 아, 그러면은 입학하기 전에 커리큘럼이나 이런 것들을 다 읽어보고 오신 거예요?
다는 아니고 이제 읽어보고 아 재밌겠다 해서 왔는데 어, 코딩도 하고 뭐 이런 결과를 맞은 거죠.
아, 네.
네.
그러면 지원님은 그래도 고등학교 때 요람이나 이런 것들을 읽어 간단하게 보고 오신 거잖아요.
네. 네네.
근데 이제 요람, 글로 봤던 거랑 실제로 학교 다녔을 때 이런 차이가 있잖아요.
음, 네네, 맞죠.
네네. 그러면 혹시 이 비즈니스 학과의 현실? 이런 것들은 뭐가 있을까요?
음, 로망과 현실이 어떤 괴리감이 있느냐?
로망과 현실. 그쵸, 그쵸.
네, 그거 딱 얘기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있는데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경영학과에 맨 처음에 꿈이 있어서 이비즈니스학과를 알게 되고 진학을 하게 됐는데 처음 R 프로그래밍을 접하고 파이썬을 접하고 이게 당장 일 학년 때부터 시작이 되거든요.
음, 그쵸.
그러다 보면 나는 분명히 경영이 꿈이었던 것 같은데 주객전도가 되는 그런 좀 현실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아까 얘기했지만 이 비즈니스 학과 친구를 만났을 때가 그 친구가 이제 이 학년, 이제 삼 학년이거든요.
네네. 네네.
이 학년인데
네.
경영학과 맞나? <laughs> 라는 생각이 잠깐 들었습니다.
아, 이게 좀 꿈이 주객전도되는 경향이 있어서 저도 지금 경영대 학생인데 물론 복수 전공을 하긴 하지만 결과적으로 지금 R, 뭐 파이썬, C까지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그쵸. 음.
그래서 그냥 어, 왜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정신 차리니까 하고 있더라고요. 네.
아, 제가 졸업 논문 쓸 때 R하고 파이썬만 이용했었는데 어디를 복수 전공하시길래?
네네. 아, 전 이제 미디어학과에도 관심이 있어서 네, 그쪽 복수 전공하는데 또 R을 하고 파이썬을 하고 C를 하게 되니까 이게 낯설지가 않더라고요.
아,
네, 문과생인데 C가 낯설지가 않아요.
그쵸, 그쵸. 아, 네, 그러면은 e-비즈니스학과라고 하면은 사실 저도 촬영하면서 알겠지만 몇 번 엔지를 냈거든요.
네.
e-비즈니스학과라고 하면은 사람들이 가장 많이 듣는 말이 무엇이 있을까요?
아, 주변에서 가장 많이 듣는 반응이요?
네네.
딱 생각나는 게 있어요. 이제 제가 맨 처음에 대학교 입학을 하고 나서 이제 명절 때 내려가면 어, 지원아 너 무슨 대학 붙었니?
네.
무슨 학과 갔니? 이런 얘기 이제 듣잖아요.
그쵸, 그쵸.
어쩔 수 없이 듣는데 딱 가서 아, 네, 저 e-비즈니스학과 가게 됐다 이런 얘기를 했더니 이 뭐? 이런 반응이 들어오더라고요. 이게 경영학과나 다른 학과는 이름을 얘기하면 아, 경영학과 갔구나, 경제학과 갔구나 이런 반응이 나오는데 일단 이름을 한 번에 못 알아들으세요. 네, 그게 <laughs> 네, 제일 먼저인 것 같고, 그러면은 결국 아, e-비즈니스학과가 뭐 이렇고 저렇고 설명하기보다는 아, 네, 아이티 경영학과입니다 이러게 되더라고요. 네, 그런 부분이 있어요.
아이티 경영학과. 그렇죠. 근데 맞는 것 같아요.
네, 좀 그렇게 설명하는 편인 것 같아요.
그쵸, 그쵸.
네, 안 그래도 이름이 뭐 바뀐다 만다 얘기가 많더라고요.
아, 진짜요?
네, 교수님들께서 말씀 많이 하고 계십니다.
어.
조만간 바뀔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이 영상이 <laughs> 마지막일 수도 있겠네요.
<laughs> 네.
아, 네. 그러면은 e-비즈니스 학과가 뭐 인사 경영이나 이런 경영 쪽도 배우고 코딩 쪽도 배우는데 그 중에서 수업 다양한 전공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전공 그리고 혹은 과제가 있었을까요?
네. 네. 음, 과제. 아, 과제. 과제 그러면은 제가 아까 R 프로그래밍 잠깐 언급했었는데 그거에 관련된 또 에피소드가 있었어요.
음, 아, 네.
이제 학과 특성상 되게 소수 인원이 모이는 학과거든요.
어, 네.
그래서 두루두루 좀 금방 친해지고 맨 처음에 밥도 먹고 술도 먹고 이렇게 친해지게 되는데 가장 친해지게 되는 계기가 바로 이 R 프로그래밍 때문이에요. 이게 R 관련해서 또 소문을 들으셨다고 하니까 제가 얘기 드리는 건데, 이제 경영대 학생들이 나중에 한 이 학기쯤 되면 신입생들이 도서관 앞에 쭉 모여 있을 거예요. 막 모여 앉아가지고 막 욕을 하고 막 머리를 싸매고 있는데, 경영대 학생들이 뭐 다른 재무나 뭐 이런 것 때문에 회계 때문에 화를 내는 게 아니라 R 프로그래밍 과제가 안 풀려서 화를 내고 있어요.
어.
예, 뭐 요런 과제 관련된 기억에 남는 게 있네요.
그치, 그게 영어로 수업을 하나요, 혹시?
아, 한국어로 수업은 하는데 한국어로 안 들리죠.
아, 그쵸.
아, 네, 그렇죠. 영어처럼 들리고 경영대 학생들이 지금 코딩 때문에 머리 싸매고 있다는 게 지금 생각하면 좀 되게 웃긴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이게 저도 데이터 분석 기초라는 과목을 들었는데 이제 교수님께서 서주영 교수님이었거든요.
네네.
추천해주더라고요. R 프로그래밍이라고 재밌는 과목이 있다.
<laughs> 아, 재밌는 거.
근데 과연 그게 재밌는 과목일지 약간 설명을 들으니까
음. 네, 지나고 보면 재밌는데 처음이라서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아, 절대로 이제 덧붙이기가 아니라.
맞아요. 그쵸, 그쵸.
네.
아마 그 부분은 이렇게 될 것 같기도 한데.
아, 아, 또 자르시면은 혼날 것 같은데.
아, 아, 뭐 이 영상 교수님이 볼지는 의문입니다.
아, 설마 보시겠나요? 사랑합니다.
아, 근데 수학과 교수님이 제 유튜브를 보긴 보더라고요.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는데.
아, 혹시 두 분 친하신 거 아니겠죠?
어, 아유, 수학과랑 e-비즈니스는 사실 엮일 일이 없으니까요.
아, 네네, 그럼 다행입니다.
네, 그러면은 그래도 일구학번이시니까 학교를 대면 활동 좀 하셨을 거 아니에요?
네. 네네. 네네. 일 학년 했죠.
어, 기억에 남는 학과 생활? 에피소드? 이런 것들이 있을까요?
음, 아까 소수학과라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학과가 소수다 보니까 좀 선배 후배 간의 커뮤니케이션이 좀 잘 되는 것 같아요.
음.
되게 네트워크, 인적 네트워크도 유지가 되어 있어서 예를 들면 뭐 졸업생 커뮤니티로 뭐 그린라이트라던가 소학회도 저희가 이제 뭐 디투아이, 뭐 비큐브, 제가 활동했던 코어 뭐 이렇게 있었는데 그런 소학회 활동이나 뭐 안에 해커톤 이런 거 진행하는 게 좀 다양하게 이루어져 있는 것 같아요.
음. 아. 아. 아까 그린라이트?
네네.
그게 졸업생까지 이렇게 쭉 연결이 돼 있는 건가요?
아, 이제 그게 졸업생 분들이 이제 지금 현재 재학하는 학생들 대상으로 아, 우리가 이런 이런 도움을 주겠다고 장학금도 주시고 멘토링도 해주시고 그런 좋은 또 커뮤니티 운영하고 계시거든요. 네, 그런 것도 있습니다.
아. 과 인원이 혹시 한 학년에 대략 얼마 정도 되나요?
어, 저희 학년 기준으로 약 한 오십 명? 네, 뭐 그렇게 적지도 많지도 않지만 저희 기준에선 소수학과라 생각을 했어요.
오십 명.
왜냐면 바로 옆에 경영학과가 있다 보니까 이만큼 느껴지더라고요. 저희는 요만한데.
그쵸. 저 경영은 막 한 학년에 이백 명? 이렇게 있는, 그쵸, A, B, 뭐 라페 이런 것들이 있다는데 이게 사실 제가 다닌 수학과는 훨씬 더 적거든요.
네, 맞아요. A반, B반 이렇게 나누더라고요. 네네. 아, 아, 그런가요?
삼십 명대 중반?
어, 더 적네요? 아, 소수학과란 말 취소하겠습니다.
이게, 이게 농담으로 하는 얘기가 자연과학대학이 됐어요.
네네.
경영대학처럼 수학, 물리, 화학, 생명과학 이 네 개를 다 합친 게 경영학과보다도 적다.
네. 어, 어, 아, 그렇게 되겠네요.
이런 식으로 해서 와, 진짜 소수학과 했는데 오십 명이면 그래도 생각보다 다양한 분들이 계셔가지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인프라나 이런 것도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아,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쵸, 그쵸. 혹시 그럼 소학회에 대해서 조금만 더 알아볼 수 있을까요?
네네.
아까 뭐 영어들이 지나갔는데 그 활동하셨던 소학회 혹시 어떤 거라고 그러셨죠?
아, 이제 이게 이것도 좀 말씀드리려면 복잡하긴 한데 비큐브랑 디투아이는 아까 얘기했던 뭐 데이터 분석이나 개발 쪽 성향이 강한 뭐 코딩 관련된 이런 학과들이에요.
아, 네네. 음, 네네.
이제 저는 좀 경영학적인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좀 비즈니스를 짜고 이런 데 좀 더 흥미가 있었기 때문에 코어라는 소학회를 들어갔는데 그게 제가 군대 갔다 오니까 사라졌더라고요.
음. 이게 군대가 참
예, 갔다 왔더니 이제 가고 나니까 인원이 없었다 이런 얘기를 전해 들었어요. 이거 <laughs> 어떻게 나가야 될지 모르겠는데 진짜 없어졌거든요.
괜찮아요. 네, 그러면은 이비즈니스학과를 그래도 일 년 반 다녔는데 그 지원님이 나중에 내가 이 이비즈니스 학과를 나와서 무엇을 하고 싶다.
네네. 아, 졸업 후 진로 어떤 걸 하고 싶냐?
네네, 졸업 후 진로가 어떤 걸 되는지가 진짜 궁금하거든요.
아, 저는 어렸을 때부터 줄곧 꾸던 꿈이 내 회사를 갖고 싶고 내 비즈니스를 하고 싶고 창업을 하고 싶다, 이게 꿈이었기 때문에 물론 굉장히 시행착오도 많고 뭐 결과적으로 회사에 들어가는 게 목표로 바뀔 수도 있겠지만 적어도 지금은 저는 제 회사를 창업하는 게 꿈입니다.
음. 혹시 어떤 분야까지도 조금 생각을 해보셨나요?
이제 제가 미디어도 관심이 있어서 디지털 미디어 관련된 플랫폼 사업을 하고 싶어 하고 있어요. 네.
어, 그러면 파란 학기제나 저희 그런 것도 아마 나중에 하면 재밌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아, 네. 아주대학교에 또 파란 학기가 있죠.
그쵸, 그쵸.
네.
그러면 이제 그러면은 저희 사실 마지막 질문 몇 가지가 공통으로 하는 게 있는데요.
네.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이 비즈니스 학과를 생각하는 예비 후배들한테 뭐 해주고 싶은 조언 한마디 이런 거 부탁드립니다.
아, 이제 후배들한테 얘기, 얘기 다 하는 거죠?
후배들한테. 그쵸, 그쵸.
아, 이제 경영학도의 꿈을 꾸고 있는 이 후배들아. <laughs> 아, 정말 너무 멋있는 꿈 꾸고 있는 거 응원하고 싶고, 그런데 이제 e-비즈니스학과라는 특징 자체가 좀 더 어, 내가 여길 가는 게 맞나라고 생각이 들 수 있을 만큼 커리큘럼이 굉장히 다분화돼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진학을 하게 됐을 때 조금 혼동이 올 수도 있는 그런 부분은 분명히 있지만 그만큼 넓은 시야를 주고 견문을 주고 기회를 줄 거라는 건 정말 맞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의심하지 말고 열심히 공부해서 진학하면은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된다. 네, 감사합니다.
와, 좋은 말씀이시네요.
아, 감사합니다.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이, 삼 학번이 들어오게 되면은
아, 너무 멀었죠?
그쵸, 그쵸. 아, 그래도 뭐 만약 제가 이런 얘기 들은다면은 진짜 어, 한번 넣어볼까? 한번 진학을 고려해볼 것 같기도 해서.
음, 네, 항상 저는 아쉽게 느끼고 있는 게 이거는 뭐 저희 학과에 한정되지 않고 아주대학교 전체에 해당되는 건데 학교에 대한 좋은 인프라나 이런 게 구성되어 있는 거에 비해서 홍보가 좀 적다고 느끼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나온 것도 있고 좋은 학교, 좋은 학과 많으니까 열심히 알아봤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네. 그럼 이제 저희 지원님한테 거의 마지막으로 드리는 공통 질문이 두 개가 있어요.
아, 네네.
첫 번째, 나에게 이 비즈니스 학과란 무엇이다?
저에게 e-비즈니스 학과란 사거리다?
음, 어, 뭔가 철학적인, 딱 들었을 때 생각이 나지 않는데요.
철학적인가요? 아, 그런가요?
아, 그 어떤 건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이제 제가 오다 보니까 요 길이 되게 많더라고요. 많은데 사거리가 특히 하나가 눈에 띄는 게 이렇게 있었는데 저는 그게 저희 학과라고 생각하는 게 진학을 하게 되면 처음에 경영학으로서의 뭔가만 생각하고 있다가 새로운 길을 제시해 주는 게 저희 학과라고 생각을 했어요.
음, 맞아요.
그래서 좀 더 다방면적인 것들을 보여주고 새로운 기회를 제공해 주는 부분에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음. 하, 사거리라는 건 사실 특정 학과들은 상대적으로 진로가 정해져 있는 반면에
그쵸. 되게 협소한 부분이 있는데 이게 선택과 집중이 당연히 중요하지만 이제 일 학년 때 처음 들어왔을 때 그게 저는 너무 고맙고 기분이 좋더라고요. 아, 내가 좋은 데 왔구나.
음, 그쵸.
이런 걸 느낄 수 있어서 너무 좋았었어요.
그쵸. 말만 들어도 당장 뭐 문이과는 없어졌다고 하지만 이과 이과가 다양한 길로 나눠지, 나눠져가지고 내가 원하는 대로 갈 수 있다.
아, 네. 네.
제가 지금까지 만나본 학과 중에 스펙트럼이 넓은 과는 처음이지 않을까.
아,
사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드리는 게, 그럼 만약에 지원님이 고삼으로 돌아가서 혹은 원서 접수 직전으로 돌아갔을 때 내가 이 비즈니스 학과를 다시 지원할 것이다.
네. 네네. 네.
오엑스. 오, 네, 혹시 간단하게 이유라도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아, 제가 이때까지 계속 좋은 말만 계속해서 너무 이게 홍보하러 나온 느낌인데 진짜 저는 지금 다니고 있는 학과에 대해서 너무 재밌게 다니고 있고 보람을 느끼고 전 정말 운이 좋았다 생각을 하거든요.
네. 음.
이런 입장에서 고삼으로 돌아간다? 저는 고민 안 하고 다시 진학할 것 같아요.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저희 코미 채널 구독, 알림 설정까지.
좋아요, 댓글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학과에서 나는 무엇을 하고 싶다. 혹시 그 잠깐만, 이름을 까먹었어.
어떤?
자, 아, 지원님이죠?
네, 아, 박지원입니다.
네, 저 이름을 <laughs> 다시 할게요.
아, 네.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까지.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
구독, 댓글, 알림 설정까지.
아,
네, 그러면 저희 Comi코미 채널 구독,
좋아요, 구독, 댓글.
아.